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TV입니다. 날씨가 선선해졌지만 아직은 바깥을 마음껏 돌아다니기에는 한낮의 햇빛이 너무 강렬합니다. 이런 때에 실내 데이트와 선선한 날씨를 둘 다 충족하면서 식사까지 완벽한 곳이 없을까 하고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딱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호텔과 패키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곳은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서울 명동입니다. 남산이 보이는 곳에 소재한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서울 명동은 숲세권과 쇼핑을 한 번에 충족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소개해드릴 패키지는 노천탕 이용이 가능한 쉼 패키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내 데이트를 하고 싶으면서도 초가을 날씨를 같이 느끼고 싶다면 최고의 패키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객실은 스탠다드 객실을 제공해줍니다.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명동의 객실은 창문이 크기 때문에 채광이 좋아 낮에 한가롭게 햇살을 맞으며 휴식을 갖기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깔끔한 객실에 푹신한 침대, 명동이 한눈에 보이는 전망까지 최고의 가성비를 갖고 있습니다. 데이트를 하다 보면 식사가 빠질 수 없는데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명동의 꼭대기층에는 탁 트인 view가 자랑인 레스토랑 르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먹어본 메뉴는 해산물 로제 파스타와 토시살 스테이크와 구운 야채입니다. 해산물 로제 파스타는 쫄깃한 면을 갖고 있었는데 특히 탱글탱글한 살을 가진 새우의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토시살 스테이크는 부드러운 육질을 갖고 있었는데 육즙이 살아있도록 알맞게 구워주셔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이만한 전망을 가진 레스토랑 찾기가 정말 힘든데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명동의 레스토랑은 식사와 분위기 둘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이 쉼 패키지의 하이라이트이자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명동의 자랑거리인 노천탕입니다. 쉼 패키지는 아까 보여드린 스탠다드 객실과 이 노천탕 이용으로 묶여 있습니다. 이곳 노천탕은 남산뷰가 특징인데 선선해진 초가을 날씨 속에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노천탕과 사우나는 1회 3시간 한정으로 이용이 가능한데 사전 예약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샴페인과 치즈 플래터를 제공해주는데 연인과 같이 선선한 가을바람 맞으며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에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데이트의 마무리는 분위기 좋은 곳에서 한 잔이겠죠? 아까 식사를 했던 르바의 야외로 나가면 루프탑 르스타일바가 자리하고 있는데 남산뷰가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스몰 웨딩도 이곳에서 간간히 진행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마신 음료는 체리문과 블루레이디입니다. 둘 다 노알콜 칵테일이었는데 달콤하고 시원해서 노천탕을 즐기신 후에 루프탑에서 한 잔 마시기 좋은 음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이비스 스타일 앰배서더 서울 명동의 쉼 패키지와 레스토랑까지 같이 한번 둘러보았는데요. 아직은 더운 날씨 많이 움직이기 싫다면 명동에서 간단한 쇼핑 후에 호텔 들어오셔서 하루 종일 노천탕과 맛있는 음식 즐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A+였습니다.